네, 지금 보시는 이 작물의 상태는 벌레들의 공격을 받아서 아주 엉망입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작물은 같은 시기에 같은 밭에서 뭔가를 처리해 준 상태로 재배 중인 작물입니다. 어떻습니까? 아주 깨끗하죠? 자, 이 두 작물의 차이를 만든 게 무엇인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광닭입니다. 자, 입추가 지났고요. 이제 8월 중순에 접어들었으니까 이제 밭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이 김장 농사는 1년 농사 중에서 여러분들이나 저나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농사죠. 특히 김장이라는 연례 행사가 있으니까 이걸 꼭 성공해야만 합니다. 그래야 우리 또 1년 식탁이 즐거워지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가족들과 또 함께 나누고 지방에 나가 있는, 도시에 나가 있는 자녀들에게도 맛있는 김치를 보내줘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농사가 될 겁니다. 그래서 꼭 성공하셔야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가을 농사를 안전하고 또 풍성하게 마칠 수 있는 그 여러 가지 요인들 중에서 오늘은 가장 중요하다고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내용을 오늘 다뤄볼 예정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바로 이것을 여러분들이 만약에 소홀히 하면 가을 농사 시작하기도 전에 망할 수도 있고요. 씨앗을 여러 번 파종하시거나 모종을 다시 구입해서 다시 심어야 하는 그런 번거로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잘못하시게 되면 작물 성장에 아주 중요한 성패를 좌우할 수 있는 초기 성장, 이 초기 성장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게 돼요. 바로 이것이 바로 토양살충입니다. 오늘은 이 토양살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을에 심는 대부분의 작물들, 뭐 김장 채소들도 있죠. 무, 배추, 열무, 얼갈이, 알타리. 그리고 뭐 김장 채소는 아니지만 많이 심으시는 양배추, 케일, 브로콜리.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십자화과 작물이라고 불러요. 꽃이 열십자 모양으로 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또 하나 공통점이 있어요. 이 십자화과 작물들은 해충에 심각한 피해를 입는 그런 작물들입니다. 특히 가을에 이 십자화과 작물들을 재배하시게 되면 해충의 방제를 하지 않으면 수확은 고사하고 새싹의 단계도 넘어가기가 어려워요. 아주 초토화를 시킵니다. 여러분들이 씨앗을 뿌리고 모종을 심었으면 이 토양 내에서 안전하게 자랄 수 있도록 보호를 해주셔야 되는데 그 첫 번째가 바로 토양 방제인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밑거름을 하고 할 때 어떤 방법으로 그 토양 살충을 하시나요? 요즘은 많은 분들이 또 이런 유기농 친환경적인 제품들에도 관심을 갖고 있고 또 인식도 많이 개선들 돼서 요즘은 그런 유기농 친환경 자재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어요. 특히 제 영상을 구독하시는 분들 중에는 이런 제품들을 구입하셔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여러분들이 그런 유기농 친환경 자재를 사용하실 때 어떤 점을 기준으로 좀 보고 구입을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점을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효과를 좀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이런 방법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제가 제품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이건 충가드라는 제품입니다.
뭐 아실만한 분들 다 아시는 아주 대히트작입니다. 작년 가을 첫 출시가 돼서 품절 사태를 1차로 한번 빚었습니다. 그리고 올 봄에 밭 만들때 2차 품절 사태가 있었어요. 그 대기자 명단에 이름을 올려놓고 이게 다시 판매되기를 기다리셨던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좀 힌트를 드리자면 이 영상 보시자마자 더보기란 댓글란 가셔서 판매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빨리 구매하십시오. 그래야 여러분들 올해 제때 맞춰서 이 충가드 구매하셔서 밑거름 하실 때 늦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제품들을 구입하실 때 어떤 기준을 갖고 구입을 하시면 좋을지 한번 알아볼게요. 이런 유기농 자재들은 크게 원료를 한번 살펴보셔야 돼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식물에서 추출한 어떤 물질, 그게 이제 식물 추출물이고요. 또 하나는 미생물 자재입니다. 근데 뭐가 좋다 나쁘다라고는 말씀을 드리기가 어려워요. 오늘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판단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충가드는 미생물 제제예요. 두 가지 미생물이 들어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그거보다 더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어떤 원리를 가지고 해충을 방제하는지 그 방어 기제를 보셔야 돼요. 작용 기제. 크게는 두 가지로 나누는데 하나는 접촉을 해서 효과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면 알이라든지 유충의 표피에 묻어서 그게 침투를 해서 나타내는 효과. 다음엔 해충들이 이 약을 섭식함으로써, 즉 먹음으로써 내장기관에 문제가 생겨서 소화계통에 문제가 생겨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섭식독이라는 건 아무래도 갉아먹을 수 있는 유충의 단계에만 작용할 수 있다는 단점이 좀 있죠. 그리고 접촉독은 알이라든지 번데기, 그다음에 이런 유충들의 골고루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침투를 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기제로 이 제품들이 작용을 하는지 이걸 알아보셔야 돼요. 그런데 오늘 제가 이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충가드는 그 두 가지를 다 사용하고 있어요. 접촉의 방식, 섭식의 방식 두 가지 방어 기제를 전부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두 가지의 미생물, 그게 백강균이라는 게 있고 비티균이라는 게 있는데요. 백강균이 접촉을 통해서 방제를 하는 그런 효과를 보이고요. 비티균이 섭식을 통해서 해충을 방지하는 원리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효과가 범위가 넓겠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제품을 구입하실 때 어떤 기제로 이게 작용하는지 그걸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충가드는 아주 소량만 사용하셔도 여러분들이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이게 10평당 150g을 사용하시면 돼요. 이게 1.5kg인데 이게 100평 사용량입니다. 이게 무슨 이유일까요? 바로 이게 확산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10평에 150g 정도를 뿌리시고 대신 물을 흠뻑 뿌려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게 광물질에 흡착을 시켜놓은 어떤 코팅 기술이거든요. 그러면 이 물에 닿으면 급격하게 확산을 하는 그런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량을 사용하셔도 이것이 폭넓게 확산되면서 그 범위가 넓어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은 양으로도 넓은 범위를 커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제적인 그런 측면도 있죠. 뭐니 뭐니 해도 여러분들이 이런 제품을 쓰시면서 볼 수 있는 혜택, 최고의 혜택, 첫 번째, 잔류농약에 대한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건 농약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또 두 번째, 이런 걸 뿌리면 농약 같은 경우에는 내성을 걱정하세요. 그래서 같은 제품을 반복적으로 사용 못합니다. 여러 가지 제품을 교차해서 사용하셔야 돼요. 그러면 그만큼 사용량도 늘어나고 또 여러분들이 많은 약을 구입하셔야 되니까 비용적인 부담도 돼요. 다음 세 번째는 여러분이 실내에서 작업을 하거나 혹은 가정에서 작업을 하실 때 마음 놓으실 수가 없잖아요, 농약은. 근데 이런 제품은 반려동물에게도 안전하고 우리 인간에게도 해를 주지 않습니다. 농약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그러면 농약과 비교했을 때 별 차이 없게 효과를 보실 수 있는 방법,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예방적으로 사용하셔야 돼요. 어떤 것들이 나타나고 나서 이걸 사용하시면 좀 늦어요. 그게 솔직히 말해서 이런 유기농 약제들의 단점이라면 단점입니다. 작용 시간이 좀 필요해요. 한 3, 4일 정도. 그래서 어떤 좀 성격이 급한 분들은요, 벌레가 보여요. 그래서 이 약을 뿌렸어요. 그런데 다음날 벌레가 또 보여요. 그럼 뭐라고 합니다. 효과가 없다고. 근데 좀 기다리셔야 돼요. 그래서 한 3, 4일 정도의 침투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예방적으로 사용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알이 유충으로 넘어가지를 못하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방적으로 뿌려주셔야 그 알을 차단할 수가 있는 겁니다. 다음엔 규칙적으로 사용해 주셔야 돼요. 이걸 뭐 3일, 4일 이렇게 규칙을 정해놓고 쓰셔야 빈틈이 생기지 않아서 어떤 해충이 들어왔을 때 그것들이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를 못합니다. 땅속에 알을 낳았는데 이것들이 다음 유충의 단계로 넘어가 버리면 그만큼 피해가 발생을 해요. 그러니까 미리 여러분들이 토양 속에다가 이걸 넣어서 그걸 방제를 해주고 나중에 엽면살포를 통해서도 또 방제를 해주셔야 돼요. 지속적인 사용이 바로 그거예요. 재배를 하면서 수확기까지, 특히 진딧물이 그렇잖아요. 진딧물은 나중에 결구가 되고 나면요, 안쪽으로 들어가 버리면 약을 뿌려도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초반기부터 끝까지 계속 방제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예방적 차원, 규칙적 사용, 지속적 사용, 이 세 가지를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농약에 못지않은 그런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이제 부가적으로 좀 효과를 좀 높이실 수 있는 방법이 한냉사가 있습니다. 토양에다가 토양방제를 하시고 나서요, 한냉사를 씌워서 쪽파 같은 거 한번 재배해 보십시오. 그러면 더 이상 추가적인 농약살포를 하지 않아도 깨끗하게 재배하실 수가 있어요. 반드시 토양살충은 기본이 돼야 됩니다. 그럴 때 이런 걸 사용하시면 농약을 사용하지 않았으니까 깨끗하고, 또 한냉사를 씌웠으니까 추가적으로 농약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고, 그러니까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 여러분들이요, 이런 유기물 퇴비를 넣어서 이제 밭을 준비하실 때도 한 가지 팁이 있어요. 처음에 미숙분 퇴비를 사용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게 첫 번째 주의사항이에요. 그리고 나서 일반 퇴비를 쓰실 때도 10일에서 2주 정도 전에는 흙과 한번 갈아주세요. 그러면 이게 또 아무리 완숙분을 쓴다 하더라도 냄새나 가스가 조금은 발생을 해요. 그러면 그 냄새가 해충들을 불러 모읍니다. 특히 고자리파리 같은 건요, 엄청나게 날아와요. 그래서 여기다가 알을 낳습니다. 그러면 그것들이 유충으로 변해서 땅으로 들어가서 작물들을 공격하는 거예요. 그런데 낳으라고 하십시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모종을 심거나 씨앗을 뿌리기 3, 4일 전에 토양방제를 하시는 거예요. 화학농약이 됐건 이런 충가드나 이런 유기농 약제가 됐건 간에 3, 4일 전에 사용하십시오. 그게 포인트입니다. 효과를 발휘하는 시간이 충분하잖아요. 그러고 나서 모종을 심으시면 이 안에 들어있던 알이나 유충들이 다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작물에게 피해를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모종 심기 하루 전날 아니면 당일날 이거 토양방제를 하고 거기에다가 모종을 심거나 씨앗을 뿌리면요, 그게 침투해서 효과를 발휘하는 기간 동안 피해를 줍니다. 그만큼 나중에 수확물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초세가 불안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초기 방제가 중요하고 이런 토양 방제가 중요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말씀드린 내용 한번 다시 다 짚어보시고, 또 아까 제가 초반에 드린 팁대로 지금 얼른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이거 확보해 놓으십시오. 안 그러면 또 대기자 명단 오를 수 있다고 했고요. 또 시골에 계신 부모님들에게 올해도 좀 김장 잘 부탁드립니다 하시면서 이런 거 한번 선물해 보십시오. 좋은 선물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올 가을에도 어김없이 풍성한 수확하실 수 있기를 응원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